지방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예, 내용에 보면 거의 예외가 없이 지방은 지금 이제 풀어줘야 된다.
네. 아, 예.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수도권은 좀 이제 예, 갑론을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갑론을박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중점적으로 좀 파악했던 부분이 미분양이 없다는 점이죠.
음, 수도권에요.
예, 미분양이 많지 않다는 거죠.
네.
없는 건 아닌데 아직 이제 제가 말씀드린 미분양의 어떤 유의미한 어느 정도 누적될 때까지의 과정에 있어서는 지금 수도권하고 세종이 예, 미분양 수치가 굉장히 약하다는 점.
네. 음.
그다음에 아직 분양가 상한제가 많이 적용돼 있다 보니까 예, 경쟁률이 굉장히 아직 심해요. 청약 경쟁률이.
네.
예, 낮아지긴 했지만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 지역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아직도 어, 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지역을 이제 풀어줬을 경우에는 투기 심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정부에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지방은요?
지방은 이제 이제 그 하락 정도가 좀 어느 정도 크고 그다음에 미분양 수치도 이제 굉장히 어 많이 늘어나서 예, 그렇죠.
네. 아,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경북 지역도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늘어났고 경남도 그렇고 이제 예, 일부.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조금 이제 안 풀어줘도 <laughs> 될 때를 좀 풀어준
네.
어.
지역도 좀
어디요?
그런 지역은 어디로
있어요.
어디요? 어디?
보십니까?
사실 그 도시를 좀 구체적으로 언급하기는 어렵지만 아직 예.
아니, 어, 언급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수치에 기반한 분석이시니까.
네네네.
예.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전세가라든지 전세가율의 어떤 그 추이가 충분히 좀 아직 살아있는 지역들이 있어요. 규제 지역 안에서.
네.
그래서 규제 지역이라는 것 때문에 눌려 있는데 사실 이게 좀 풀어지면 지금 당장은 제가 볼 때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왜냐하면 지금 금리 영향이 워낙 크니까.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예, 지금은 규제를 풀어주는 효과가 크게 안 나타날 수 있는데 조금 시간이 이제 좀 지나면 몇 달 뭐 아니면 좀 길게 보면 이제 한 일 년 정도 지나 보면 상황이 좀 바뀌는 지역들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조금 조금은 정부가 이제 경착륙을 너무 우려한 게 아닌가.
음, 음. 음, 너무 혹 빠질까 봐 걱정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정부가 바라는 시장에다 바라는 게 뭐냐. 과연 지금 하락을, 하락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하락이 안정 하락, 한, 하락 안정을 얘기했거든요.
음.
근데 안정에 사실 포커스가 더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연착륙을 하느냐, 경착륙을 하느냐. 이제 근데 정부는 지금 경착륙을 우려한 것 같아요. 지금 금리 인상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음.
그래서 경착륙을 우려한 나머지 이제 지금 어차피 풀어줄 때 화끈하게 그냥 예, 그동안에 약속했던 것들도 있잖아요.
네.
규제 풀어주겠다라고.
네.
예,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방금 살짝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부 지역에서는 투기가 우려될, 염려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 의견에는 동의를 하시는 건가요?
네네. 그렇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예, 예.
예.
나중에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 지금 발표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았지만 일단 시장 반응은 좀 어때요? 잡히는 게 있어요?
지금 일단 매도자들이 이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죠.
음. 음.
어.
항상 똑같습니다.
네, 네. 확실히.
<laughs> 네.
예.
그러니까 호재, 일종의 이제 집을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호재로
예.
네, 네.
받아들이는 거죠. 호재로 받아들여서 이제 매물을 바로 걷어들이고 호가를 어느 정도 올리는 움직임들이 시장에서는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시장에 보고 싶.
근데 문제는 제가 항상 이게 문제다. 예. 사실 올라, 시장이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예, 이 매도자들이 집값을 호가를 너무 급격하게 빨리 올리면 이 시장 참여자들이 안 그래도 위축되어 있는데 매수자들이 매수자들이 위축되어 있는데 갑자기 호재 하나 딱 터졌다고 해가지고 지금 금리 인상도 그렇게 남아 있는데 예, 가격이 혹 올라가 버리면 쫓아가서 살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럼 거래가 안 일어나면 다시 분위기가 다운이 되거든요. 시간, 이 상태에서 시간이 흘러가면 그러면 이제 다시 어 이제 그 실망 매물이 이제 다시 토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 여기서 어 몇 사람만 사실 <laughs> 참아주면 참고 제자리에 이걸 징검다리 이제 디딤돌 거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징, 디딤돌처럼 하나 둘씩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사실 이런 상황이면 무조건 올라가요.
예. 네.
음.
올라가는데 대부분의 예, 그 내가 디딤돌이 되긴 싫은 거죠.
그렇죠.
예.
그 조정 대상 지역에서 세종 제외하고 모든 지방이 해제된 건데 세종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이제 상승률 일 위일 정도로 이제 가파르게 올랐는데 올 들어는 역시 다른 데도 다 빠졌으니까 오른 만큼 칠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는데 이 하락세가 이렇게 큰데도 세종만 남겨둔 건 여전히 좀 불씨가 살아있다고 봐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본 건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지표상으로 보면 하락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집을 가진 사람들이 매물을 지금 내놓는 정도를 보면 많이 버티고 있어요.
음. 네. 아, 세종은.
예, 많이 버티고 있고 일단 미분양 수치는 거의 제로입니다. 제로. 다른 지역은 서울도 미분양이 이제 생겨서 누적되고 있는 상황이고 수도권도 미분양이 좀 생겨서 어느 정도 이제 한 이천, 삼천 세대 정도 이제 누적된 상황이거든요.
음, 예.
수, 세종은 없어요.
제로, 제로예요.
예, 세종은 거의 지금 도시형 생활주택에 해당하는 것들 이제 몇 개 정도만 남아 있는데 이거는 거의 이제 무의미하다라고 보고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분양 일정도 별로 없고
없고.
음.
입주 물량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하락 요인이 사실은 집, 집 가진 사람들 이제 급매물 좀 나오고 지금 그것 때문에 하락하는 거지 만약에 여기서 딱 풀어주면 이제 버티기 모드로 완전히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러면은 전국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분양 하나만 이제 시작해도 예, 청약 경쟁률 어마어마하게 나올 거고, 음. 그럼 투기 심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정부는 어, 수도권하고 동일하게 이제 취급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군요.
네.
저희가 이제 수도권이 제외돼서 다른 지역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조치가 수도권에 영향은 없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거의 없습니다.
음.
네, 어쨌든 수도권의 규제 지역은 지금 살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투기 과열 지구를 인천 같은 경우 이제 해제를 했지만 인천은 어 이제 하락폭이 좀 큰 편이고 하락과 맞물려서 입주 물량도 굉장히
네, 그렇죠.
있고.
예, 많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 전세가도 전세가 하락을 거의 뭐 주도하시피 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예, 이런 지역 같은 경우 투기 과열 지구를 해제했다라고 해서 바로 투기 심리가 살아나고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요번 조치에서 이제 방금 여쭤본 이유도 투기가 여기저기서 괜히 또 규제 풀린다고 투기 그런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네, 네.
전국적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어, 지금은 금리 인상의 속도가 너무 가파르고, 그다음에 이제 미 연준에서 어, 앞으로 내년 기대하지 마라.
아, 그렇죠. 예.
<laughs> 내년,
그렇죠. 아주 강렬하게.
강하게 얘기했죠.
지금 내, 내년, 내년 인하를 기대하거나 이, 이 전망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예.
네.
저도 이제 가끔 금융 전문가들 나오는 얘기 듣고, 아, 내년에는 또 인하될 수도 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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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하되면 또 올라가냐 내려가냐 뭐,
그렇죠.
예.
에, 이런 얘기 가지고 이제 저도 몇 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뭐 내년까지도 기대하지 말라.
예.
뭐 미국 금리가 지금 사 퍼센트, 기-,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대를 지금 어, 예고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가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는 상황에서는 예, 수도권의 영향이 그렇게 쉽게
네.
음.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예.
그렇죠. 그럼 이번 규제 지역 해제로 인해서 이제 어떤 실효성이라는 거 하향 안정 이런 것들을 이뤄내고면서 거래도 좀 살리고 뭐 이런 걸 텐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거래가 오히려 단, 단기간은 조금 더 위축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보면. 예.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오히려 지금 어, 호재로 바라보는 매도자들은 호가를 더 올리고
음.
아, 그렇죠.
매수자들은 쫓아갈 여력이 없고 생각도 없고 그러면은 <laughs> 손뼉이 마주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그 이제 정부가 조금 아, 그 이제 아, 아예 아쉬운 부분 보면은 시장이라는 게 이 중도가 없어요.
아쉬운 부분.
예, 극과 극으로 가는 거죠. 특히 한번 어, 과열 시장을 겪은 상황이면 예, 중간을 이렇게 넘어갈 때에 중도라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정부는 항상 중간을 바라보고 있는데 예, 여기서 거래도 살리면서 시장은 좀 하락 안정화 이걸 말하는데 이런 일은 벌어나지 않- 벌어지지가 않죠.
안정하고 가지고. 매수자들의 마음을 좀 움직일 수 있을까? 안, 쉽지 않아요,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지금 <laughs> 같은 경우 <laughs> 네, 워낙 이제 그 항상 금리 얘기를 많이
네. 지금 네. <laughs>
맞아요.
하는데 지금은 사실 검- 금리가 거의 모든 시장을 잡아먹는 시장이기 때문에 예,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매수자는 많지는 않을 거거든요.
금리가 참. 음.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냐면 대구예요.
네.
음.
대구는 이미 먼저 풀어줬잖아요.
네.
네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예, 효, 그 규제 해제 효과가 있으려면 대구 같은 경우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좀 활발하게 움직이거나 뭔가 이 움- 시장의 움직임이 좀 포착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런 움직임이 아예 없어요. 오히려 더 시장이 침체되는 느낌? 예, 그래서 지금 실망 매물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대구를 보면 이 조치의 미래를 볼 수 있다 이런 지금 예.
거의 그렇죠. 예, 지금 선제적으로 먼저 풀어준 지역이 예, 대구잖아요.
네.
그래서 정부가 아마 이번에 그 좀 어떻게 보면 좀 자신감 예, 이런 것도 이- 이 좀 있었을 게 지금 이제 일 차로 규제 지역을 해제했을 때 예, 그 지역을 이렇게 딱 봤을 때 거기에 좀, 어, 좀 일부 또 거, 거기에 투기 흐름이 있을 만한 지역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조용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투기 우려는 없다.
조용하니까 아, 지금은 예, 지금은 풀어줘도 괜찮다. 이제 이렇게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본 것 같아요.
괜찮다 이렇게. 음. 그렇군요. 자, 여기까지 이제 이번 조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네.
뭐, 네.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어, 이번에 비규제 지역으로 전환된 지역에서 이제 다음 달 청약 물량, 아.
네.
네.
<laughs> 아, 이제 갑자기
예.
<laughs>
예, 예.
다, 아, 청약 얘기 좀 하고 넘어갈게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그, 그럼 지금 이제 매, 매, 매매 시장을 받고, 그러면 이제 분양 시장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청약 요-, 요건 완화도 있었는데, 그럼 분양 시장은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네.
그러면?
분양시장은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거든요.
네.
가격이 좀 싸다 싶으면은 지금 같은 경우 청약이 조금 늘어날 수 있고요. 어, 가격이 좀 부담된다. 이거 오르기 힘들다. 그러면 여전히, 예, 여전히 매수세가 달라들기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가격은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지금 가격은 대체적으로 이제 부담스러운 가격들이죠. 그러니까 이 분양가 상한제가 강하게 적용이 되었느냐, 안 적용이, 적용이 안 되었느냐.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강하게 들어간 데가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크게 이제 매수세가 이렇게 활발하게 붙을 환응 가능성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 보여요.
나올 만큼.
음.